어, 수능 사십일에서 사십이 이제 장문이네요. For quite some time, 꽤나 어느 정도의 시간 동안에 과학 교육자들은 믿었습니다. that 이하라고 믿었는데요. Hands-on activities예요. Hands-on이라고 하는 거는 무슨 뜻이냐면은 직접 손으로 하는 이라는 뜻으로 보시면 돼요. 뭐라고? 직접 하는. 직접 하는 활동들이 were 뭐라고? answer, 답이었다는 거야. 어디에? 아이들의 이해에 답이었다라고 하는 거야. 뭘 통해서? 그들의 참여를 통해서. 어디에서의 참여야? 과학과 연관된 활동에서 그런 거를 통해서 아이들이 직접 뭔가를 하잖아. 그러면은 그게 그들의 이해의 정답이라고 믿었다라는 거죠. 그죠? 어, 아니라는 이야기를 좀 해주고 싶을 어, 것 같아요. 그죠? 일반적으로 이랬다라고 하니까. 자, 많은 선생님들은 믿었는데요. 뭐라고 믿었냐면은 학생들이 단순하게 뭐 하는 학생들? 여기 engaging이라고 하는 건 동사가 될 수 없으니까 아마 꾸며줄 것 같아요. 그럼 단지 참여하느냐, 어디에? 활동들에게. 그리고 또 뭐 하는? 조작하는. 뭐를? 물건들을, 사물들을. 그리고 이렇게 되겠네요. 그럼 여기서의 and는 아마도 병렬 구조가 engaging and manipulating 이렇게 가야겠네요. 그럼 단순하게 활동에 참여하고 물건을 막 이렇게 조작시키는 그러한 학생들은 그러한 학생들은 아마도 organize, 조직할 거예요. 그래서 뭐를 뭐로써 조직하냐면요. 정보. 어떠한 정보? 얻어지는 정보와 다음 또 뭐? 지식. 어떠한 지식? 이해되는 지식. 그런 거를 into 뭐로 넣냐면은 개념 이해로서 조직화 시킬 거예요. 다시 이것도 여기와 요놈이 and 병렬 구조입니다. 그러면은 얻어지는 지식과 정보와 그다음에 이해되는 지식 이런 것들을 하나의 개념 이해로서 조직화를 시킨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지금 무슨 말이야? 아, 애들이 직접 하잖아요. 그러면은 그 이해의 정답이 되는 거야. 얘네들이 이거 착착착착 해가지고 이해를 잘 할 거예요. 왜? 이렇게 컨셉 개념을 이해를 잘 조직화 시킬 거니까. 그렇게 많은 선생님들은 믿고 있다는 거야. 즉, 이 내용과 이 내용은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 지금. 그지? 그 다음 갑니다. Educator. 자, 교육자들은요. 그러니까 시작했어요. 알아차리기 시작했어요. that 이하의 사실을. 뭘 알아차리기 시작했냐면 pendulum. Pendulum은 추라는 뜻이 있죠. 추. 무게추.
자, 무게추가 had swung. 흔들린 거야. Too far. 너무나 멀리 흔들린 거야. To 어디로? Hands-on component니까 직접 하는 요소로서 된 거죠. 뭐에? 호기심에 직접 하는 그러한 요소 쪽으로 너무나 많은 무게추가 기울어졌다라는 거지. 그지? 여기서는 약간 치우치다라고 번역을 하시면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기울어지다 또는 치우치다. 그런 쪽으로 흔들렸으니까. 자, 뭐 하기 때문에 그들이 깨달았을 때 알아차리기 시작했다. 여기 때려보는 게 좀 더 좋겠다. 근데 뭔데? 지식이라고 하는 것이 was not inherent라고 하면은 뭐야? 내재적이지 않다라는 거야. 어디에? 그 사물들 그 자체에 지식이 내재적이지 않다라는 사실을 깨달았을 때. 그러나 and thought and metacognition. 자, meta라고 하는 거는 약간 제삼자로 봤을 때의 인식인 거지. 그래서 초인식 이렇게 봐야 되려나? 초인지? 좀 넘어서는 인지야. 그지? 좀 더 넘어서는 인지. 그러한 생각에서 뭐에 대한? 학생들이 had done 한 것. 그 활동에서. 그 활동에서 학생들이 한 것에 대한 초인지와 그러한 생각, 그런 것 속에서 있다라는 거죠. 자, 봐봐. 그럼 여기서는 병렬 구조가 뭐냐면은, 봐봐요. Not A but B로 온 거고요. Not A but B로 온 거고요. 여기서 물질 자체의 지식이 있는 것이 아니라 어디에 있다라는 거야? 생각과 인지 속에 그 지식이 존재한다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의 활동에서 그들이 한 것에 대한 본인의 생각이나 본인의 인지 이런 것에 지식이 있는 거지 그 물질 자체의 지식이 내재적이지 않, 내재적인 거는 아니다 라는 것을 그들이 깨닫기, 깨달았을 때, 그랬을 때 아, 너무 우리가 직접 하는 거에만 너무 우리가 강조하고 있는데? 라고 하는 걸 깨닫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즉 무슨 뜻이야? 아, 여기 보면은 지금 이 세 문장으로 봤을 때는 직접 하는 거 좋아. 이해하는데 아이들 이해하는데 정말 좋을 거야. 그리고 선생님도 그렇게 믿고 있어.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를 우리가 깨달으면서 그러면서 우리는 서서히 아, 우리가 너무 직접 하는 거에 많이 집중하고 있는데? 라고 생각을 하기 시작하는 거죠. 그 다음 갑니다. 자, 우리는요, 이제는 알아요. that 이하의 사실을. 뭘 아냐면은 직접 하는 것이라고 하는 게 굉장히 위험한 말이라는 걸 우리가 알고 있어. 언제? 말을 할 때. 뭐라고 말할 때? 과학을 배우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말을 할 때 직접 하는 것이 조금 위험한 문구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는 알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어, 그러한 잃어버린 요소들이라고 하는 거는 mind own part라고 하는 거야. 그럼 여기서는 이제 직접 하는 거죠. 직접. 직접 손으로. 라는 뜻이지. 그럼 mind on은 뭐겠어요? 마음으로 하는 거죠. 약간 간접적으로 하는 거라고 봐도 되겠네요. 그럼 비어져 있는 그러한 구성 요소. 그러니까 우리가 직접 하는 거에 있어서 좀 단점이 있었잖아. 그럼 그것에 잃어버린 그러한 요소들은 뭐냐면 마음으로 하는 부분이라는 거야. 뭐에? 구조적 경험에, 아니 교육적 경험에서, 교육적 경험에서 마음으로 하는 부분이 이제는 잃어버려진 부분이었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어, 확실성, 뭐에 대한 확실성이냐면은 지식에 대한 확실성입니다. 근데 그것은 의도된 거죠. 어디에서? Any activity, 어떠한 활동에서 의도된 그러한 지식에 대한 확실성은 comes, 온다라는 거야. From 뭐로부터냐면은 각각의 학생의 리액션으로부터 온다라는 거야. 왜? 요 리액션이라고 하는 게 걔네들의 생각이나 아니면 걔네들의 초인지를 이야기하는 거니까. 스스로 익히는 거, 자아인지 이런 것들. 이런 것들로부터 나온다라는 거죠. 뭐에? 컨셉에 걔네들의 반응 이런 거로부터 나온다라고 하는 거죠. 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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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그게 뭐냐? Discussing, thinking, arguing, listening and evaluating 그들 자신의 그러한 preconception. preconception이 약간 편견 같은 거죠. 그들 자신이 먼저 갖고 있었던 그러한 생각을 평가하고 듣고 토론하고 생각하고 discuss도 역시나 토론하고 주장하고 뭐 이럼으로써 뭐 이후에? 활동 이후에. 그러니까 이 활동 이후가 중요한 게 활동이 중요한 게 아니죠. 그 활동 이후에 얘네들이 이렇게 하는 것, 이게 더 중요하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지? 어디 하에서? 리더십 하에서. 뭐의 리더십? 뭔가 사려 깊은 teacher의 리더십 하에서. 그런 것들이 이러한 것을 bring about, 아, bring about이니까 가져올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어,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니까 지금 계속 이야기는 직접 하는 것도 좋지만 거기에서 나가져 있는 마음으로 하는 것 이런 것들을 이야기해 주는 거고 그 마음으로 하는 것이 지금 이러한 것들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래서 자, 어, 일단은 그래서 무엇보다도 결과적으로 이제 food fight이에요. 음식 싸움은 뭐냐면은요, 어, 직접 하는 활동이라고 하는 거야. 그러나, 그러나 거의 모든 것이야. 어떤 모든 것이냐면은, 이거 주어인데.
너가 would learn, 배우게 되는, 너가 배우게 되는 거의 모든 것은 was 뭐냐면은 something, 무언가였어. 어떤 무언가? aerodynamics라고 하면 이거는 공기역학입니다. aero는 공기라는 뜻이 있기 때문에 공기역학. 그럼 뭐의 공기역학이냐? <laughs> 날아다니는 mashed potato. 뭐야? 날아다니는 으깬 감자. 그러니까 음식 갖다 막 싸우잖아. 야, 이씨 하면서 막 던져. 그럼 뭐야? 날아다니는 음식 그 아니 날아다니는 그러한 으깬 감자의 공기역학에 대해서 너는 이제 무언가를 어, 배우게 된다라는 거야. 왜? 여러분들이 막 장난을 칠 때 음식 갖다 만약에 장난을 쳐. 그지? 음식 갖다 장난을 치는데 생각을 해봐. 내가 쟤한테 으깬 감자를 던졌어. 쟤가 딱 맞았어. 그지? 근데 쟤는 나한테 뭘 던졌냐면 당근을 던졌어. 딱 맞았어. 그럼 뭐야? 어? 왜 으깬 감자를 맞았을 땐 별로 안 아픈데 당근을 맞았을 땐 아프지? 뭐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손으로 직접 하는 활동은 하지만 우리가 배우게 되는 건 뭐라는 거야? 이 활동 이후에 생각을 해보는 거야. 내가 잠깐만, 나는 mashed potato를 맞았을 땐 별로 안 아팠고 당근을 맞았을 땐 아팠네? 왜 그러지? 왜 그런 거야? 충격량이라고 하는 거는 충돌 시간에 반비례하잖아요. 그지? 그래서 충돌 시간이 길수록 충격량은 줄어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mashed potato는 맞는 순간 맞으면서 얘가 찌그러지면서 충돌 시간이 길어지게 되니까 나한테 오는 충격량은 줄어든단 말이야. 당근 같은 경우는 딱딱하게 되면 팅 맞고 튕겨나간단 말이야. 그럼 어떻게 돼? 충격량은 당연히 커지게 된단 말이야. 우리가 이런 것들을 배우게 된다는 거지. 거의 어, 이과적 미친놈이 아니면은 뭐 이런 걸 잘 모르게 텐데 어쨌든 <laughs> 아이들은 이런 거를 자연스럽게 배우게 된다라는 거죠. 근데 적어도 적어도 뭐야? 딱딱한 물체를 던지면은 아프다 정도는 우리가 알잖아. 그러니까 그렇게 된다라는 거야. 그래서 우리의 관점은 뭐에 대한 관점? 그것에 대한 관점이야. 그것은 뭔데? 학생들이 필요한 거야. To build, 짓기 위해서 그들의 지식과 이론을. 근데 뭐에 대한 지식과 이론이야? About the nature world니까 자연 세상에 대한 그러한 지식과 이론들을 짓기 위해서 학생들이 필요한 그것 뭐 위해서죠. 그것에 대한 우리의 관점은 extend, 커진다는 거야. far, 훨씬 더 멀리. 어디 너머로? 손으로 직접 하는 그러한 활동 넘어서로 연장이 된다라는 거죠. 커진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요거 끝나고 나서 계속 확장이 되는 거니까. 자, 그래서 갑니다. 자, 그래서 이것이 중요합니다. 뭐가 중요하냐? 당연히 to부정사 진주어가 중요한 거죠. 여기까지 가겠네요. 자, 그러면은 for 플러스 명사는 당연히도 의미상 주어니까 학생들이 사용하고 상호작용하는 거야. 어떠한 material을. 어디에서? 과학 클래스에서. 하는 것은 중요해. 그렇지만, 그렇지만 배움은 온다라는 거야. 뭐로부터 오냐면은 sense making입니다. Sense making은 의미를 만드는 거부터 오는 거야. 의미를 만드는 거. 뭐의 의미를 만드는 거야? 학생들의 이 손으로 하는, 직접 하는 그러한 경험으로부터 의미를 만드는 거로 뭐가 온다라는 거야? 진짜 교육이 오게 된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럼 이 글은 뭐냐면은 우리가 과학을 배울 때, 우리가 과학을 배울 때 손으로 직접 하는 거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많이 가, 많이 우리가 강조를 해왔어. 하지만 뭐야? 사실 따지고 보면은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중요하지만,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이거 이후에 손으로 하는 활동 이후에 그 이후에 뭔가 생각을 하는 사고 과정, 이런 것들이 이제 minds on이라고 표현을 한 거죠. 이제 그러한 사고에서 사실은 더 많은 교육의 성과가 온다. 이러한 내용의 글이었다라고 보면은 좋겠네요. 됐습니까? 됐어요? 어, 조금씩 여러분들 이제 어, 죽어가고 계시는 것 같으니까 잠깐 끊었다 가겠습니다.